오늘은 영화를 재밌게 보는 방법에 이어서 영화를 추천을 하나 해드릴까요?
The light.
앞으로 영화는 추천을 많이 해드릴 텐데 저는 예고편을 만든다거나 리뷰를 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일단 영화 볼 때 중요한 게 first impression, 그 영화 처음으로 느끼는 건 정말 한 번밖에 못하는 거잖아요.
I don't know how to begin.
예고편에서 벌써 그걸 봐버리건 하면 그 장면이 어디서 나오는지 자꾸만 예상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이래서 영화 흐름에 방해가 되는 것 같고, 그거를 최대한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정말 명장면이나 이런 부분을 꼭 이런 방향에서 분석해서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내용으로만 말씀드릴 거예요.
I guess it's just how it goes.
제가 영화를 볼 때도 저는 리뷰를 절대 안 보거든요. 이 영화 정말 괜찮겠다 싶은 영화는 절대 리뷰를 보지 않고, 그래서 오늘 추천해드릴 영화는 My Blueberry Nights.
The stories of all.
My Blueberry Nights. 멜로물인데 진행되는 속도나 이런 게 조금 늦어요. 하지만 점점 빠져들면서 와, 이거 감독이 연인, 사람의 심리 이런 부분을 굉장히 깊이 있게 분석을 해놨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점점 빠져들어서 끝까지 쭉 봤는데, 제 생각에는 영화에 대한 내공이 많지 않거나 나이가 조금 어리신 분들은 이 영화가 아주 살짝은 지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두 번, 세 번 보기를 권합니다. 정말 추천드리는데, 일단 감독은 중경삼림, 화양연화를 만든 왕가위 감독이에요. 저는 그걸 모르고 봤는데 보면서도 와, 이거 홍콩 느낌? 이 조명이나 색감이나 슬로우 걸리는 이런 것들이 약간은 홍콩 느낌이 아주 살짝 있는 거예요. 정말 아주 살짝. 나중에 이제 엔딩 크레딧 올라오는 거 보니까 왕가위 감독이더라고요. 그래서 와, 역시 이 감독은 정말 천재구나, 정말 천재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 두 연인, 특히 이제 주드로랑 노라 존스의 이 인간관계에 있어서 단순하게 뭐 노라 존스 남자친구가 바람펴서 헤어지고서 주드로랑 우연히 만나서 잘 되는 막 그런 식의 전개가 아니거든요. 그런 뻔한 전개는 아닌데, 주드로 이 남자 주인공이 이 여자한테 조금씩은 더 감정을 느끼는 뭐 그런 부분이 있는데, 관찰자 입장에서 아, 잘 모르겠다, 저게 지금 어느 정도 마음이 가는 건지 모르겠다 막 이런 느낌인데, 나중에 다 결과를 알고 하나하나를 보니까 이 남자 캐릭터 입장에서는 여자한테 이런 마음이 들었을 거고 뭐 이런 게 하나하나 다 자세히 보니까 두 번째 세 번째 보니까 그게 보이더라고요. 이런 수준 있고 진지하게 접근하는 영화들은 불친절하거든요. 한국 드라마는 굉장히 친절하잖아요. 뭐? 사장님이 지금 칠 층에서 이 층으로 내려오신다고? 드라마는 이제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눈치가 없거나 자기가 깊이 있게 막 그 사람의 내면 그 캐릭터 감정을 이입해서 같이 들어가지 않으면 놓치는 것들이 많아요. 어 근데 저는 그런 영화를 좋아하거든요. 사람이 진짜 감정이 아 저럴 때 저렇겠구나. 왜냐면 화난다고 해서 무조건 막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라 화났을 때 오히려 말이 없어지는 사람, 우는 사람, 눈에서 막 광선 나오는 사람, 폭언을 하는 사람 다양하잖아요. 그 캐릭터에 맞는 감정 표현이나 상황에 맞는 감정이 나와야 되는 거지. 아 저런 상황이면 저 캐릭터는 진짜 저렇게 느낄 수 있겠구나라는 이해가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아 그리고 이 영화에는 나탈리 포트만도 나옵니다.
미친 연기 천재. 레옹에서 그게 데뷔작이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소녀의 천재적인 연기가 나왔던 그런 작품인데 역시나 어마어마한 연기력을 보여주면서 등장을 합니다.
Aloha. You forgot to tip the waitress. What do you mean you never tip?
I mean,
You can be cheap or you can be lucky, but you can't be both. Not in the long run. Here you go, Toots. That is from Mister Aloha over there. He's gonna pay me back.
굉장히 추천드리는 영화예요. 그냥 무조건 봐야 되는 영화예요, 이거는. 특히 주드로와 노라 존스의 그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감정, 남자와 여자로서의 감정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제가 뽑은 명장면은 두 개인데, 하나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버림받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말하는 내용인데, 블루베리 파이는 인기가 없는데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어서 블루베리 파이가 인기가 없냐고 주드로가 설명해주는 게
At the end of every night, the cheesecake and the apple pie are always completely gone. But there's always a whole blueberry pie left untouched.
So what's wrong with the blueberry pie?
There's nothing wrong with the blueberry pie. It's just people make other choices. You can't blame the blueberry pie. It's just no one wants it.
There's nothing wrong with blueberry pie. People just make other choices. 라고 말을 해주는 거죠. 어, 내가 뭔가 문제가 있어서 선택을 못 받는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사람을 선택했을 뿐이다. 이런 말에서 선택을 못 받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크게 뭔가 잘못이 있거나 이상한 놈이라서 그런 건 아니구나 라는 그런 심리적인 위안을 받으면서 그 노라 존스의 감정에 이입되면서 나도 같이 위로를 받는 느낌이 좀 들었고, 또 다른 한 장면은 어, 노라 존스가 자기가 너무 좋아했던, 하지만 바람을 폈기 때문에 남친을 떠나가면서 혼자 방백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 그 대사가 정말 압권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충격을 먹은, 가슴이 아리는 그런 대사가 나와요. 이 대사는 꼭 한번 제대로 음미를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하냐면
How do you say goodbye to someone you can't imagine living without?
How do you say goodbye to someone you can't imagine living without? 생각해보면 정말 슬픈 대사 아니에요? 누구나 생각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내용이지만 그거를 그렇게 표현을 했다는 데에서, 그런 단편적인 부분들에서도 저는 왕가위 감독이 천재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감정이입돼서 동의를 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인 거죠. 그 노라 존스의 연기, 눈물 흘리는 표정과 그 거리, 길을 건너는 그 장면들, 이제 이 다리를 건너면 그냥 너랑 끝이다라는 그런 내용을 암시를 하게 되면 미장센이죠. 와, 그래서 너무 정말 몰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그 감정선을 깊이 있게 따라가면 재밌겠지만 그걸 따라가지 못하면 조금은 지루할 수 있어요. 하지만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정말. 그 영화를 보고 나서 다시 제가 말했던 그런 부분들을 한 번 더 듣고 다시 또 영화를 보세요. 그러면 아, 저런 거 말한 거구나 라고 아실 거예요. 그 외에도 장면 되게 많은데 주드로가 노라 존스에게 계속해서 편지를 쓰는 것도 굳이 저렇게까지 마음에 들었었나? 나중에 이제 그 장면들 하나하나 다시 곱씹어 보면 아, 저런 식으로 마음이 커졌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사람 감정을 파악하는 재미가 있는 영화네 라는 걸 느낄 수 있고, 또 하나는 주드로가 자기가 그렇게 좋아했던 전 여자친구가 잠깐 찾아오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도 주드로가 노라 존스에 대해서 이제 얼마나 마음이 커졌고 진심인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뭐냐면, 옛날 그 기억들을 회상하면서 정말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심지어 어, 키스까지 해서 보내요. 새로운 사람에 대한 마음이 커져왔던 게 정말 진심이었구나, 이런 걸 느끼게 해주는 그런 장면이죠.
I should be going.
Bye, Katya.
갑자기 그 장면 왜 나왔지? 뭐 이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갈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알고 보면 그렇다는 거죠. 아무튼 꼭 보세요. 꼭. My Blueberry Nights, 주드로, 나탈리포트만, 노라 존스 뭐 이런 배우들이 나옵니다.